안녕하세요. 카를로스 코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푸시 프레스를 알려드릴게요. 푸시 프레스를 할 때 setup 자세는 발을 우선 골반 넓이로 잡아주시고, 그리고 손은 이 front rack 포지션으로 왔을 때 손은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 잡으시면 돼요. 밑에서 엄지손가락만큼 넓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팔꿈치는 바벨보다 살짝 앞에 있으면 돼요. 이제 좀 더 쉽게 순서대로 이 푸시 프레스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푸시 프레스를 할 때 dip 한 다음에 drive 하고 press. 이거를 이 순서를 최대한 지키셔야 돼요. 무릎하고 고관절을 끝까지 핀 다음에 press. 두 번째로 dip 하고 drive 하는 도중에 이 상체 자세를 최대한 유지하셔야 돼요. 앞으로 안 쏠리게 자세를 유지하면서 내려가고 올라와야 돼요. 마지막으로 이제 푸시 프레스를 할 때 미는 거는 뒤꿈치, 뒤꿈치를 땅을 밀면서 프레스를 하셔야 돼요. 억지로 발가락 쪽으로 오는 게 아니고. 오늘의 꿀팁! 푸시 프레스 하신 다음에 바벨을 다시 front rack 포지션으로 효율적이게 안 아프게 가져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무릎을 먼저 구부리시고 팔꿈치를 앞으로 보내면서 바벨을 내리고 다시 서면서 바벨을 어깨에다 얹은 다음에 다시 앉으시면 돼요. 아, 그리고 remember, 저번 주에 배운 clean하고 push press 팔꿈치 자세는 살짝 틀려요. clean 할 때는 팔꿈치가 최대한 위쪽으로 가고 삼두가 땅이랑 수평이어야 돼요. 그 대신 push press 할 때는 팔꿈치를 살짝 내리고 그냥 바벨보다 앞에 있으면 돼요. 마지막으로 이제 push press를 할 때 더 무거운 무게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체 힘을 효율적이게 써야 돼요. 효율적이게 쓰시려면 엉덩이 힘을 꽉 주면서 푸시 프레스를 하셔야 돼요. 오늘도 재밌게 운동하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The Sweat Project.